안녕하세요. 픽스호입니다. 오늘은 완벽한 단백질 식품이라 불리는 계란의 효능과 부작용, 그리고 계란후라이 칼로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계란의 효능. 첫째, 단백질 공급. 계란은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해요. 우리 몸에서 필요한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 근육 형성, 피부 재생, 그리고 머리카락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운동을 하거나 체중 조절을 하는 분들에게는 필수적인 식품이에요. 둘째, 눈 건강. 계란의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눈의 노화를 예방하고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모니터를 자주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큰 도움이 되죠. 셋째, 콜레스테롤 관리. 계란은 HDL 콜레스테롤을 높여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많이 걱정하는 콜레스테롤 문제도 사실 계란의 좋은 콜레스테롤 덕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계란을 적당량 섭취하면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뼈 건강. 계란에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해요. 특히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과 치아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다섯째, 체중 조절. 계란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해줘요. 특히 단백질이 풍부해 다이어트 시 요요 현상을 줄여줍니다. 아침 식사로 계란을 먹으면 하루 종일 배고픔을 덜 느끼게 도와줘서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여섯째, 면역력 강화. 계란에 들어있는 셀레늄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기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환절기나 면역이 약해졌을 때 계란을 챙겨 먹으면 좋아요. 계란의 부작용. 하지만 계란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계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가려움, 발진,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해야 하는 분들은 노른자 섭취를 조절해야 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계란을 익히지 않고 먹으면 살모넬라균 감염의 위험이 있으니 꼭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계란을 냉장 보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계란 후라이 칼로리. 계란의 칼로리는 크기와 요리 방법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보통 계란 한 개는 약 68에서 70칼로리이며 계란 후라이를 기름에 구우면 기름의 칼로리가 추가됩니다. 삶은 계란이나 수란은 비교적 저칼로리이지만 후라이는 조리 방법에 따라 열량이 달라지니 참고하세요. 오늘은 계란의 효능과 부작용, 그리고 칼로리 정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계란은 영양가 높은 식품이지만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